마지막으로 이 요즘 최고의 티켓 파워를 자랑하는 뮤지컬 배우 중 한 분이죠. 김준수 씨 소식 준비하셨다고요.
네, 제가 직접 만났는데요. 제가 사실 공연 담당 기자로서 가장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.
네.
바로 김준수 씨의 표를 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느냐 이런 부탁을 받을 텐데요.
예.
네, 정말 방법이 없습니다.
없군요.
연말 콘서트 2만석이 5분 만에 판매가 다 됐고요.
5분이요.
예, 놀랍죠.
아,
예, 이렇게 막강한 티켓 파워를 가진 김준수 씨가 연말 해외 라이선스 대작들 사이에서 고군분투하는 우리 창작 뮤지컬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. 네, 세상을 떠난 가수 김광석의 노래를 토대로 한 뮤지컬 디셈버입니다. 지금 이 노래, 김광석의 미발표곡인 12월인데요. 한번 들어볼까요?
네.
김준수 씨 나이가 87년생입니다. 살아본 적이 없는 80년대 감성을 노래하느라 또 음색이 다른 김광석의 노래를 소화하느라 맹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
네.
인터뷰 들어보시죠.
그게 너무 힘들고 사실 스트레스이기도 한데 그만큼 또 그 안에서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는 거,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정말 제가 만들어내는 그런 배역을 제 마음대로 뽐낼 수 있으니까.
네, 김 씨가 뮤지컬 배우로 데뷔한 지 이제 4년 정도 됐습니다. 아이돌에서 이제는 우리 뮤지컬계의 아이콘다운 성숙한 면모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.
예.
네, 인터뷰 들어보시죠.
제가 할 수 있는 한 그 안에서 좀 그런 창작극들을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하고 공연을 하게 되면 좀 여러 가지로 또 이 뮤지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한해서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.
네, 이 뮤지컬은 김 씨의 합류에 힘입어 흥행 전망이 밝아졌는데요. 해외 유명작들의 공세 속에서도 설 자리를 찾기 어려운 우리 창작 뮤지컬의 성장에 부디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
네, 심현희 기자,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.